2026 MF-33 Synapse Fury 전투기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2026년 라인업 중 가장 첨단이며 강력한 전투기 중 하나를 소개해 드릴 흥미진진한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MF-33 Synapse Fury는 단순한 이름이 아니라 하늘 위에서의 지배를 선언하는 상징입니다. MF-33 Synapse Fury는 미래형 스텔스 기술과 독보적인 속도, 전술 인공지능을 결합한 차세대 전투기로 공중전에서의 우위를 점하고 고고도 정밀 타격 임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외형은 날카롭고 공격적이며 유선형으로 설계되어 하늘을 지배하는 포식자의 모습을 그대로 담고 있습니다. 차세대 탄소 티타늄 합금 복합 소재로 제작된 기체는 고강도와 경량화를 동시에 실현하여 극한 속도와 압력에서도 완벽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첫눈에 띄는 것은 델타형 날개 구조와 일체형 동체, 그리고 최소화된 레이더 반사 면적입니다. 첨단 스텔스 코팅과 각진 구조 덕분에 적의 레이더에 거의 포착되지 않으며 통합 능동 위장 기술로 외부 환경에 맞춰 외관 색상이 실시간 조정되어 구름, 사막, 바다 위 등 어떤 환경에서도 배경과 자연스럽게 융합됩니다. 이 전투기의 심장은 dual core Vectorex HyperPulse 엔진 시스템으로 애프터버너 사용 시 마하 3.2, 순항 시에도 마하 2 이상의 속도를 안정적으로 유지합니다. 추력 편향 시스템을 통해 고속 상태에서도 정밀한 기동이 가능하며 첨단 냉각 시스템 덕분에 장시간 초음속 비행에도 과열 없이 효율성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조종석은 완전히 새로운 차원의 공간입니다. 디지털 HUD는 조종사의 눈동자 움직임과 음성 명령으로 제어되며 전통적인 조작계 대신 신경 인터페이스 장갑으로 조작하여 생각과 명령 간의 반응 속도가 거의 실시간입니다. 증강 현실을 통해 전술 정보, 드론 위치, 무기 상태, 적 조준 경고 등이 시야에 실시간으로 표시되어 집중력을 유지하면서 전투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좌석은 조종사의 생체 데이터를 실시간 분석하여 중력 가속도를 줄이고 극한 기동 중에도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무장 시스템은 진정한 괴물급입니다. 내부 무기창에는 플라즈마 유도 장거리 미사일, 스텔스 탐지형 펄스 탄두, 정밀 타격용 레일건이 탑재되어 있으며 날개 아래에는 2마일 반경 내 드론 위협을 요격하는 고출력 레이저 포탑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AI 기반 조준 시스템은 바람, 거리, 각도를 밀리초 단위로 계산해 모든 발사가 목표에 정확히 적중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방어 시스템 또한 매우 정교합니다. 다층 방어 포드는 유도 미사일을 교란시키는 decoy, EMP 폭발, 플레어 구름을 전개하며 위협을 무력화합니다. 내장된 AI는 전장의 상황을 지속적으로 분석해 회피 경로나 반격을 실시간 제한합니다. 특히 독립적으로 정찰과 공격이 가능한 소형 드론 부대인 스펙터즈를 지휘할 수 있어 전장의 유연성을 크게 높였습니다. 장거리 임무도 완벽하게 소화할 수 있도록 공중급유 기능과 태양광을 흡수하여 주요 시스템을 충전하는 나노 전지 패널이 날개에 장착되어 있습니다. 또한 착륙 장치가 상황에 맞게 조절되어 항공모함, 활주로, 심지어 비포장 활주로에서도 운용이 가능합니다. MF-33 Synapse Fury는 단순한 전투기가 아니라 완전하게 적응 가능한 지능형 항공 플랫폼으로 공중 지배의 개념 자체를 바꾸고 있습니다. 속도, 스텔스, 무장, 스마트 기술이 완벽하게 융합된 이 전투기는 미래 공중전의 혁명이며 진정한 분노 그 자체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2026 MF-33 Synapse Fury 전투기의 혁신적인 기능과 강력한 성능이 흥미로우셨다면 제 채널 2026 MF-33 Synapse Fury Fighter Jet를 구독하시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